전망대거든요. 식당도 있고 호텔도 있고. 근데 운영을 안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무너질 가능성이 있대요. 그래서 어, 아직 운영을 안 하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 지금 어, 저기 나중에 한번 저게 완공이 돼서 정상적으로 운영이 된다면 저기 호텔이 있어요. 호텔 아주 잘 해놨습니다. 예, 그래서 아마 저기에 투숙을 하면 굉장히 이 이스탄불 시 전체를 아마 다 조망할 수 있는 어, 그런 호텔이 또 되지 않을까 어, 생각이 듭니다. 제가 알기로는 하루에 한 육백 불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육백 불 정도. 얼마 안 하죠? 얼마 안 해요. 육사, 이십사, 육일에 한 팔십사만 원 정도 하네요. 네, 팔십사만 원. 우리 뭐 거듭 강조하지만 우리는 한 이십억씩 있기 때문에 예, 우리는 뭐 저런 데는 뭐 껌값으로 다닐 수 있고, 왼편으로는 이제 테오도시우스 성벽이 쫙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톱카프를 나오면서 우리가 아주 좋은 라운드로 우리가 돌아간 거예요. 웬만하면 다 그냥 아야소피아 그 길로 그냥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근데 우리는 어, 돌아서 뒷길도 해서 이렇게 들어가 봤습니다. 예, 아마 최근에 한번 저도 오랜만에 뒷길로 들어가서 예, 저쪽도 한번 구경하고 예레바탄 사라이도 한번 보고, 물론 들어가 보진 않았지만 이렇게 돌아서 나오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자, 저기 이렇게 뾰족하게 올라온 데 있잖아요. 저기가 이제 갈라타 타워라는 곳이에요. 갈라타 타워. 그러니까 저쪽 갈라타 타워가 신시가지가 되는 거고, 이쪽이 구시가지가 되는 거고. 네, 그 다음에 보이나? 보이나 아직? 참 낭만의 도시긴 한데 아, 너무 사람이 많아서
저 다, 저 다리 모양이.
여기에 그렇게 고등어가 많이 잡힌답니다. 고등어.
낚시, 낚시 많이 하다 그러네.
예. 근데 신기한 건 비린내가 안 나요. 고등어가 참 비린내 많이 나는 생선인데 비린내가 전혀 안 나요. 전혀 안 나고, 제가 봤을 때는 말리기도 좀 잘 말리고 손질도 잘하고 튀길 때 잘 튀겨서 그런 건지 맛은 있다고 뭐 호불호는 갈리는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도 뭐 별로더라고요. 보니까 더 딱딱한 것 같기도 하고.
아, 저기 긴 다리 보이세요? 저 뒤에? 저기. 어, 저기를 건너갈 거예요, 우리가. 저기. 저 긴 다리로 해서, 자, 왼쪽에 갈라타 타워가 있는 데가 구, 저기, 구, 저 신시가지, 이쪽이 구시가지, 저 긴 다리를 건너서 저쪽으로 넘어가면, 쭉 저쪽으로 넘어가면 이제 아시아가 되는 거예요. 아시아. 아나톨리아 반도. 동쪽으로 가는 거죠. 네, 동쪽으로. 근데 마지막 날에 우리가 아, 요 해변에 배를 한번 탑니다.
드세요.
아니요, 아니, 한 개도, 한 개도 안 먹어도 돼.
배를 한번 타고 이 육지에서 보는 거하고 배다, 바다에서 보는 거하고 조금 틀리더라고요.
얘 안 몰라 얘 안 몰라 하노.
보니까 이 시각적인 면에서 네, 틀립니다.
응?
뭐가? 알아, 알아.
모두 배 있잖아. <laughs>
트램밖에 없습니다. 땅속엔 다 로마 유적이 있기 때문에 지하철로 갈 수가 없어요. 물론 갈라타 타워 가는 길에 살짝 지하철 비슷한 게 한 구간이 있어요. 좀 짧게. 그거 이제 갈라타 타워를 가기 위한 전철이라고도 좀 뭐하고 케이블카라고도 좀 뭐한, 아무튼 좀 약간 지하로 내려가는 게 있어요.
뭔데? 또 먹어요? 근데 이거 배는 왜 만들지? 진짜.
그러니까 이 신시